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 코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요, 이 스크롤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오늘 영상 딱 15분만 집중해 주세요. 이 15분이 여러분의 15년을 결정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집중해야 할 스크롤코인 얘기를 해보자면 이 코인 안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자, 바로 결론부터 먼저 던지자면 이 스크롤코인 지금 폭발 직전에 완전 시한폭탄인 상태인데 제가 단언컨대 이 차트는 곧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에 아주 치명적인 마지막 경고를 하나 던지자면 이 상승의 열매를 따려면 단 하나의 결정적인 비밀 정보가 반드시 필요해요. 이 비밀 없이는 상승해도 절대 수익 못 냅니다. 90%의 확신을 가졌더라도 이 10%의 세력이 변심 리스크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트 말이죠. 바로 스크롤코인의 12시간 봉 차트입니다. 이 차트 안에 세력의 모든 범죄 기록과 의도가 담겨 있는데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은 이 차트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세력의 시선으로 해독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코인 시장을 볼 때 뭘 깔고 가야 되냐? 모든 차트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전제를 깔고 가야 됩니다. 이건 기본 중의 기본이자 시장의 운명입니다. 이 큰 흐름을 부정하는 것은 곧 손해를 자처하는 일이에요. 자, 시간이 지나면 기술은 발전하고 거대한 기관 자본들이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이 시장으로 밀려 들어옵니다. 이 유동성, 이 돈의 파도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이게 전체적인 판 자체가 매년, 매월, 심지어 매초 단위로 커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장기적으로는 모든 차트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부의 지각 변동이에요. 이 대세에 편승해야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합니다. 그러면 아무거나 사도 오르겠네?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바로 손해보고 시장을 떠나는 95%의 실패자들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5%의 승자가 되어야 합니다. 시장은 기본적으로 우상향을 하지만 이건 개별 종목의 폭발 타이밍과 목표가는 세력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건 코인 시장의 철칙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위로 가지만 누가 먼저 그 길을 뚫고 나갈지는 세력의 치밀하고 이 잔인한 계획에 따라 철저하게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의 비밀 계획서를 읽어내야 합니다. 자, 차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차트는 세력과 개미의 피 튀기는 전쟁터입니다. 급락과 횡보 그리고 급등, 이 모든 움직임은 다 세력의 계획적인 설계예요. 세력은 절대로 우연이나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먼저 가격을 바닥까지 밀어붙여서 개미들의 공포치를 최대한으로 만듭니다. 여러분이 잠 못 이루게 만들어야 돼요. 이 공포가 없다면 개미들은 절대로 물량을 뱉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개미들이 더는 못 견디겠다, 망했다고 비명을 지르며 손절하는 그 최악의 구간에서 세력은 천천히 조용히 남몰래 물량을 쓸어 담습니다. 말 그대로 진공청소기처럼 바닥에 흩어진 모든 물량을 다 흡수하는 거예요. 결국 이 매집의 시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력은 더 강해지겠죠. 이것이 바로 세력이 부자가 되는 유일하고 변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스크롤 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안에서도 세력의 잔인한 설계도가 완벽하게 그려져 있는데요. 차트가 2,000원 근처에서 솟구쳤던 구간이 분명히 보이시죠? 이게 바로 세력이 지문을 남긴 자리예요. 그리고 그 뒤로 수직에 가깝게 급락이 이어집니다. 이 급락은 세력이 고점에서 물량들을 정리하고 개미들에게 공포를 극대화해 물량을 뱉어내게 만드는 심리전의 결과입니다. 자, 이제 차트의 가장 중요한 구간인데 여기 5월부터 10월까지 아주 지루하고 숨막히는 횡보 구간. 이 기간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에너지가 응축된 지하 벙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400원, 300원 근처에서 하락이 멈추고 옆으로 가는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이건 세력이 이 가격대 이하로는 절대 줄 수 없다는 마지노선을 설정을 한 거예요. 이 긴 횡보 기간은 세력이 조용하고 안전하게 물량을 쓸어 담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시간입니다. 왜냐면 횡보가 길면 길수록 폭발력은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스크롤 코인은 지금 반년치의 억눌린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자, 현재의 움직임을 한번 집중해서 봐주세요. 최근 가격이 다시 한번 최저점 근처까지 살짝 빠지는 모습. 이건 뭐냐? 세력이 혹시라도 남아있는 마지막 한 줌의 개미 물량까지 털어내기 위한 최후의 테스트라는 겁니다. 이거 이후에는 진짜로 폭발입니다. 하지만 하락 후 꼬리를 달며 즉각적으로 반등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는데 세력은 이미 모든 준비를 끝낸 거예요. 자, 제가 이 차트를 분석한 최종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이 스크롤 코인은 세력의 교과서적인 매집 패턴을 완벽하게 마무리했어요. 이 차트의 흐름은 90%의 확률로 곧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승의 필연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세력이 매집을 끝냈는가에 집중해야 하고 그 대답은 완벽하게 끝났다, 폭발 임박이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이 스크롤 코인이 오른다는 것에 100% 확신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경고 드릴게요. 여기서 만족하고 영상을 끄시면 여러분의 이 90%의 확신은 100%의 손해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이 파놓은 가장 치명적인 함정이에요. 자, 제가 여태껏 이 90%의 확률로 상승한다는 과학적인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수익을 결정하고 지켜주는 것은 나머지 10%의 치명적인 정보 때문이에요. 이 10%의 리스크가 무엇이냐? 바로 세력이 언제 폭발 스위치를 누를지 아무도 모른다는 그 불확실성입니다. 차트만으로는 언제 오를지 어디까지 오를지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세력은 매집을 끝내고도 한 달을 더 끌 수도 있고 당장 내일 터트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이 불확실한 횡보 기간을 불안감에 떨면서 기다릴 때 세력은 이미 정확한 시간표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자, 여러분의 돈이 세력에게 상납되는 순간 가장 뼈아픈 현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10%의 비밀 정보 없이는 상승을 해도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세력에게 상납되는 세 가지 순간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손절입니다. 자, 세력들한테 물량을 바치는 순간 여러분 횡보가 길어지면 불안감이 독처럼 퍼집니다. 다른 코인은 다 오르는데 왜 이것만 안 오를까? 결국엔 초조함에 못 이겨서 손절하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탑니다. 그런데 그때 여러분이 팔자마자 스크롤 코인이 폭발을 합니다. 이것이 세력에게 돈을 상납하는 가장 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은 세력의 시계를 모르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타이밍에 물량을 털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저도 그랬었는데 바로 욕심입니다. 수익을 반납하는 순간 만약 운 좋게 폭등 구간에 들어섰다고 합시다. 그러고 나서 50%까지 올랐어요. 정보를 모르는 여러분은 더 오를까? 아니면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공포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게 됩니다. 결국 세력이 물량을 털어내는 바로 그 최고점에서 팔지 못하고 가격이 다시 곤두박질을 치게 되면 다시 오르겠지, 이런 희망 회로를 돌리다가 수익을 모두 반납하고 다시 물리는 그런 최악의 비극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수익률입니다. 자, 여러분 50%, 500%, 여러분은 50%, 많아야 100%의 수익에 만족을 합니다. 하지만 세력은 500% 또는 1000%라는 수익을 노립니다. 세력의 최종 목표가를 모르면 여러분은 세력에게 수익의 90%를 헌납하고 말아요. 여러분의 최종 수익률을 결정하는 것은 90%의 차트 분석이 아니라 이 10%의 세력 출구 전략입니다. 이 모든 치명적인 리스크는 단 하나인데 바로 세력의 정확한 시계와 최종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90%의 확신을 가지고 10%의 리스크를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여러분 90%의 차트 분석은 제가 무료로 드렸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이 10%의 정보가 바로 여러분의 실제 수익과 투자의 안전성을 결정하는 생명줄이에요. 그래서 그 10%는 무엇이냐? 바로 세력의 비밀 시간표, 극비 목표가 데이터입니다. 이 정보는 오직 세력들의 물량 이동 경로, 기관들의 내부 보고서, 그리고 비공개 파트너십 발표 시점 등을 추적해야만 얻을 수 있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차트의 선이나 이런 봉에 절대 담겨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만이 공유하는 정보의 비대칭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10%의 결정적인 정보를 확보를 했는데 이 정보는 세력들이 스크롤 코인을 언제 터뜨릴지에 대한 정확한 시간표와 같습니다. 이 시간표를 손에 넣는 순간 여러분은 90%의 확신을 100%의 수익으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마지막 물량을 매집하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진입 타이밍을 알게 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불안하게 횡보장에서 기다리다가 손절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처럼 폭등이 지연되어도 세력의 시계를 알기에 불안함 없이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세력이 원하는 매도 타이밍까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최종 목표가와 매도 시점을 알기에 가장 높은 지점에서 깔끔하게 수익을 확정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도 수익의 전부를 계좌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코인판에서 부자들이 돈을 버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이 10%의 정보를 확보하느냐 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라 그랬죠? 바로 정보와 데이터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기관 투자자 전용 리포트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요, 일반 투자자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전용 리포트에서 발췌된 내용들을 정리해둔 웹사이트입니다. 보통 이런 리포트는 전 세계에서 자금을 굴리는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매달 어떤 종목에 투자할지를 내부적으로 공유하는 자료예요. 즉, 앞으로 돈이 어디로 흐를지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자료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블랙록, 뱅가드, JP모건 등등 뉴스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런 기관들, 그들이 어떤 코인에 손을 대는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 계획인지 이런 세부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아니에요. 원래 이런 정보들은 개인이 보려면 월 수천 달러짜리 구독이 필요한 말 그대로 큰 손들만 아는 세계의 데이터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런 걸 직접 찾아보고 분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을 예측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력들이 이미 알고 있는 이 미래를 엿보기 위해서예요. 보통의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이나 뉴스를 보고 판단을 하겠지만 이 세력들은 이미 그 차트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으로 한번 쭉 내려보면 단순히 매수와 매도의 신호가 아니라 세력들만의 전략적 흐름이 드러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가는지 숫자 하나하나가 마치 의도된 움직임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종목명 심퓨처스 10월 11일에 10.24원에 매수해서 46.93원에 팔아라.
수익률은 무려 358.45%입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그냥 예측이 아니라 이건 계획된 움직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날 10월 11일에 정말로 신퓨처스가 358%나 상승을 했는지 한번 차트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신퓨처스 차트로 넘어왔고요. 제가 표시한 이 부분이 바로 10월 11일이었습니다. 자, 신퓨처스 10월 11일 10.24원에 사서 46.93원. 수익률은 무려 정확하게 358.45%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이런 수익률을 또 언제 볼 수 있겠습니까? 제 투자금 보여드릴게요. 500만 원을 넣어서 2,300만 원으로 불렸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인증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 지금 시장에도 이런 기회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기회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다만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뉴스에 휩쓸려서 따라 들어가면 절대 잡을 수 없는 걸 아실 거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장은 데이터와 정보의 선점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300% 넘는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자료 내용 받아가시는 분들 계신데 아직 문자 못 받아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다른 분들이 받으셨던 것처럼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까지 제가 자료에 적혀있는 내용 그대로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굳이 제 핸드폰 번호를 써가면서 알려드리는 이유는 저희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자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개인정보 요구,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